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우리 새벽 예배자들 위해 풍성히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말씀이 내 삶에서 일하게 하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를 살게 해주십니다. 오늘 본문 92절에서 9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92절, 93절 시작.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이 아니었다면 나는 멸망했을 겁니다. 벌써 죽었을 겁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였더니 이 말씀들이 결국 나를 살게 해주셨습니다. 왜 그러냐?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상대화시켜 버리시기 때문에 그래요. 즉 하나님만이 절대자, 변함이 없으신 진리시고 다른 모든 상황, 환경, 관계, 모든 여건들은 문화 조건 속에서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는 그런 상대적이라고 하는 관점을 갖게 해줍니다. 이 고난, 내가 알면서도 짓고 살던 죄를 끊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회초리야. 이 고난을 바라보면서 재수 없이 걸렸다 이게 아니라 내가 그동안 마음에 찔렸었는데 성령께서 가끔 찔러주셨는데 내가 알면서도 짓고 살던 죄를 끊게 하시려는 회초리야. 또 나에게 찾아온 이 고난, 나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연단시키시는 과정이야. 내가 너무 믿음이 약하니까 이 고난의 시간에 기도하라고, 말씀 읽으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좀 약속의 말씀을 믿으라고, 나를 연단시키시는, 나를 강하게 만드시는, 순결하게 만드시는 과정이야. 또 의를 위하여 당하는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 상황과 내 주변의 환경과 미래까지도 바꿔주실 거야. 이 고난을 통과하면 이 세상에서나 천국에서 큰 상급이 있을 거야. 이 고난의 이유는 나는 잘 모르겠지만 내 머리털 숫자까지 관심 갖고 세고 계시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고르고 골라주신 것이니 가장 좋게 인도해 주실 거야. 벌써 이 고난을 5가지로 그냥 관점을 확 이렇게 넓혀주신단 말이에요. 당하고 있는 고난만 바라보면요, 함몰되어서 빠져버려요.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고난을 견디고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그랬잖아요. 예수님을 바라보았을 때는 풍랑이를 걸었지만 바람을 바라보았을 때는 빠져버렸다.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바라보면 고난을 다 이기게 되죠. 말씀 바라보면 고난 이기게 되지만 상황 바라보고 바람 바라보면, 바람 같은 상황 바라보면 그냥 빠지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성경 속에는요, 고난을 이기도록 격려해 주시는 소망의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말씀이 있어요. 한 5가지가 있는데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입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군대 가는 청년에게 안수하면서 해주는 말씀입니다. 야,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놀라지도 마라. 하나님이 능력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신다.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막중한 임무를 맡았을 때, 너무 그 하중이 무거워서 견딜 수 없을 것 같을 때, 여호수아도 그랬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 이 말씀을 주셨어요. 야, 두려워하지 마. 가고 담대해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이 말씀에 의지해서 불끈 힘을 내고 넉넉히 사명을 감당하게 되죠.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예수님도 환난을 당하셨지만 마지막에 이기셨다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힘들지만 마지막은 이길 거라고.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이 계시다고. 시편 50편 15절 말씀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이 환난 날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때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건져주신다고. 그래서 이것이 간증이 되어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릴 거라고. 이 고난을 기도의 동력 삼으십시오. 끝으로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시작. 로마서 8장 28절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내가 과거에 했던 실수, 실패, 아픔, 고난, 심지어 곁길로 가가지고 낭패를 당했던 것까지도 하나님은 다 그것을 합력해서 합쳐서 선이 되게 하신다.
내 삶을 되돌아보니까 버릴 게 하나도 없더라. 하나님이 다 쓰시더라만. 실패는 실패대로 쓰시고 성공은 성공대로 쓰시고 밋밋함은 밋밋함까지도 쓰시는. 그래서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런 말씀들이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아, 이 고난보다 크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이길 수 없지만, 나는 혼자는 이길 수 없지만 그분의 도우심으로 이길 수 있다. 그래서 내 안에 들어와 마음에 심겨진 그 말씀은 살아서 움직이면서 결국 고난 중에 있는 나를 살게 하신 거예요. 고등학교 때 유도부가 훈련하는 걸 봤어요. 1학년짜리들이 가서 도복을 입고 그냥 맨 먼저 훈련하는데 낙법을 하는 낙법. 그냥 맺히고 그냥 넘어지는 훈련, 넘어지는 훈련, 자빠지는 훈련. 손으로 바닥 팡팡 치면서 낙법을 하는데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만 결국 그 과정을 통과하면 높은 데서 떨어지고 막 갑자기 쓰러져도 남들은 큰 부상 당하지만 낙법을 훈련한 사람들은 그냥 거뜬하게 일어난단 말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로 하여금 낙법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어떤 상황과 환경과 여건이 달라질 수 있다. 고난이 되어 내게 달려올 수 있다. 악인들의 공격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있으면 낙법이 되어서 우리는 거뜬히 이겨낼 수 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판에 깊게 새기셔서 어떠한 넘어짐과 악인의 함정, 악인의 다리를 거는 그런 교활한 수법 속에서도 거뜬하게 낙법으로, 말씀의 낙법으로 다시 일어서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읽는 사람을 지혜롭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고요. 그래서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저절로 움직여가고 있습니다. 본문 89절에서 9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아멘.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온 우주를 움직이는 최고의 지혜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말씀대로 실행하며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물들이 도와주게 되는 거예요. 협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 그들의 존재의 목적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나와 내 나라를 위해서 이기적으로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할 때 신기하게 돕는 천사와 같은 사람들을 붙여주셔요.
왜냐하면 그것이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도자들이 전도할 때 쌩 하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죠. 근데 누군가는 달려와서 수고하십니다 하면서 차 한 잔을, 캔커피를 주고 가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어제도 우리 문성한 전사님이 저 은평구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어제 매일 밤, 한 주간 밤을 여기서 4층에서 자고 임한단 말입니다. 또 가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기도 마치고 7시에 식사를 같이 하는데 순댓국을 먹는데 옆에 계신 분이 우리가 빛교회에 다닌다는 걸 알고, 아, 저는 본동교회 다닙니다. 아, 특새기간이시라고요? 예, 저희가 식사 대접이라도 하고 싶습니다. 서로 다른 교회지만 지금 기도한다고, 연초에 기도한다고, 그래서 기도회 마치고 식사하고 있다고, 아, 제가 오늘 식사는 제가 계산하고 싶습니다. 본동교회 권사님이 식사 대접하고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주의 종들에게는 도와드리고 싶죠. 협력하고 싶죠. 그가 자기를 위해서 일할 때는 뭐 굳이, 그러나 주를 위해서 한다면 아, 협력해야지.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조지 뮬러가 영국의 고아원 원장이었는데 그의 일기에 보니까 한겨울에 온열기가 고장이 났단 말이에요. 고치는 기간이 2, 3일. 그 기간 동안 아이들이 감기에 걸릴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했더니 기적이 일어났더라. 하나님께서 바람의 방향을 바꿔버리시더라. 추운 강풍, 냉풍이 불어오는 게 아니라 저 남쪽에서 따뜻한 바람이 불게 하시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고치는 기간을 견딜 수 있었다 하는 거죠. 자연이 순종한다. 참 놀라운 말씀인데 이 말씀 준비하면서 떠오르는 간증이 있었어요. 단양 가산교회 전교인 여름수련회 가서 목사님 저녁에 간증 말씀을 듣는데 목사님 웃으시면서 얘기하세요. 너무 가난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고기가 먹고 싶어요. 고기가 먹고 싶어요, 하나님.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유리창에 뭐가 쿵 하고 부딪히대요. 나가봤더니 뭐가 있었어요? 꿩이 있었어요, 꿩이. 날아가도 꿩이 부딪혀가지고 죽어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잡아서 먹었다 그래요. 그 간증을 또 듣고 우리 성도님 중에 집사님 한 분이 한 몇 년 동안 목사님, 가산교회 목사님께 고기 좀 대접하고 싶어요. 헌금 좀 보내주세요. 아니, 2년 동안 고기값을 보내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은요, 당신의 자녀들이 환경에 지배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환경을 지배하고 다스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약속의 말씀을 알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날아오르는 신앙입니다.
날아오르는 신앙. 상황과 환경에 매이는 뛰어다니는 신앙이 아니라 날아오르는 신앙, 날아가는 신앙이 되기를 원하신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믿고 실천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을 모르면 우리 날아오를 수가 없어요. 그냥 우리에게 갇혀진 이 상황과 환경에 매몰될 수밖에 없어요. 저에게도 힘이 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주일학교 때 선생님이 외우라고 하셨어요. 외웠던 마태복음 7장 7절. 구하라 그럼 주실 것이다. 찾으라 그럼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리라 그럼 열릴 것이다. 없어? 그러면 기도하면 되지. 없다고 원망하지 말고 없어? 그럼 기도하면 되지. 달라고 기도하면 되지. 그러면 저 하나님께서 제3의 놀라운 차원의 도우심이 임하는 거야. 그 약속 붙잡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다 필요를 채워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은 이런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아, 없어. 안 돼. 못해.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마음에 주신 아름다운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라. 조지 뮬러가 고아원을 시작하면서 한 가지 원칙을 정해서 하나님 고아들의 아버지신데 내가 왜 사람에게 구걸해야 됩니까? 왜 사람에게 도움을 후원을 요청해야 됩니까? 저 사람에게 후원 요청 안 할래요. 저 하나님께만 할래요. 월세가 떨어져도 골방에 들어 기도합니다. 바보 아니에요? 그런데 신기하게 기도하고 나오면 앞에 월세에 딱 맞는 돈 후원금이 놓여져 있더라는 거예요. 수천 명을, 고아 수천 명을 그의 일생 동안에 잘 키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일생 동안 무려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먹을 게 떨어요. 빵이 떨어졌어요, 하나님. 우유가 떨어졌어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께 공급해 주시는 거죠. 오늘 여러분도 주어진 상황과 환경에 매인 인생이 아니라 위로부터 공급받는 놀라운 하늘 날아오르는 그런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지혜롭게 하세요. 98절부터 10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98절에서 100절 말씀 시작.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알 때 우리는 원수보다 지혜로워진다. 이건 오늘날의 표현으로는 경쟁자보다 더 지혜로워진다는 거예요. 경쟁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경쟁에서 결국 이기게 된다.
아, 주일날 쉽니다. 아유, 저 바보 아니야? 주일날도 열심히 해야지. 아, 그런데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우리가 일하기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는 제사장이라는 걸, 그 정체성을 잊지 않게 되고, 또 하루를 쉬면서 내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혼을 충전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웃을 돕고 섬기고 나누면서 많은 협력자들이 세우고, 그러나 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일하다가 막 몸 부서지고, 이기적으로 살다가 적 만들고, 쉬지 않고 일하다가 그냥 창조적인 걸 만들어내지 못하고 결국엔 뒤처지게 되더라고요. 말씀대로 살아갔더니 경쟁자를 이기게 하시더라. 뿐만 아니라 스승은 지식의 결정체 아닙니까? 인간이 연구한 지식을 가진 자, 전공자, 전문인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이 스승보다 더 지혜롭게 된다는 겁니다. 살아오면서 지도해 주셨던 훌륭한 스승들 많이 계셨고, 근데 그냥 곁길로 가신 스승님도 계셔. 어떤 분은 그냥 불법 도박을 하셔가지고 그냥 갑자기 그냥 수업 학기 중에 사라지셨어요. 아, 선생님이 그럴 수도 있나? 아, 선생님도 연약한 인간이지. 어떤 분은 받지 말아야 될 돈을 받으셨다고 또 해임이 되셨어요. 스승이신데 어떻게 그럴 수 있나? 그럴 수 있죠. 연약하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두려워서 지키다 보면 나이가 존경하고 따랐던 그 스승보다도 더 지혜로워지게 된다. 스승 완전자가 아니다. 목사도 완전자가 아니다. 말씀을 읽고 준행하면 그들보다 훨씬 더 지혜로워질 수 있다. 더 나아가 노인보다 지혜로워진다. 노인은 인간 지혜의 집약체 아닙니까? 모든 경험을 가진 자 아닙니까? 노인 한 사람이 죽는 것은 거대한 도서관 하나가 불타 없어진 것 같다는 서양 속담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모든 경험의 집약체보다 더 지혜롭습니다. 저 낮고 낮은 미물, 개미, 뭐 이런 이들의 뭐 탁월한 지혜도 좋지만 인간이 막 쌓아놓은 것에 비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인간이 많은 걸 쌓아놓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실 때는 우스운 거죠. 차원이 다른 거예요. 신의 영역의 계시, 하나님의 지혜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노인보다도 더 지혜로워지는 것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경험을 한 이들보다 더 지혜로워지는 거예요. 특별히 말씀을 소중히 여기면서 성경을 읽고 있는 유대인들, 반쪽짜리 구약 성경만 가지고 있는데도 세계에서 가장 지혜로운 민족이 됩니다. 노벨 문학상, 노벨상 수상자들 엄청 많잖아요. 거대한 미국을 뒤에서 조종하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반쪽짜리 성경, 신약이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선교가 없어요. 그래서 이들에게 한계가 있습니다. 위대한 민족이지만 사랑받는 민족이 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나 만약 우리나라 민족들이, 우리나라 국민들이 성경을 읽게 된다면, 신구약을 읽게 되면 우리는 유대인을 넘어서겠죠. 모든 민족 가운데 가장 탁월한 민족이 될 수 있겠죠. 이 길로 걸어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 믿는 우리들이 성경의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고, 우리가 성경 읽을 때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손주들이 성경을 읽게 됩니다. 제자훈련 하는데 어느 집사님 고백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우리 선교회가 성경을 우리가 단톡방을 놓고 읽고 있는데, 제가 성경을 펼치고 식탁에 앉아서 성경이 있는데 7살짜리 손주가 딱 하더니 책을 놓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가 성경 읽는 모습을 보고 손주가 책 읽기 시작하더라고요. 따라가는 거예요. 보는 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부모님이 성경 안 읽으면서 자녀에게 성경 읽으라 아무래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보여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성경을 읽고 복받는 모습을 보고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야, 우리도 한번 성경 한번 읽어볼까? 성경이 도대체 뭐길래 저들은 저렇게 행복하게 사냐? 복받고 사냐? 거룩한 시기가 나서 성경을 읽게 되는 것이죠. 이게 세상을 변화시키는 원리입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등불이 되십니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5절 말씀. 시편 119편 105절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깜깜한 밤에 가로등이 없는 길 달릴 때 속도를 줄이게 되죠. 라이트도 상향으로 켜야 되고. 근데 만약에 라이트까지 고장났다 그러면 멈춰야 됩니다. 걸어가야 되는데 걸어갈 때도 랜턴이 있어야죠. 촛불이라도 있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에 1초 뒤에 일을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등불과 같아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데 어려움이 없게 해주십니다. 곁길로 빠져 절벽에 또랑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눈앞에 장애물을 발견하여 피하게 하시고, 앞에 드리워져 있는 가지도 나뭇가지도 피해가게 해주시고, 그래서 빛이 있는 사람은 안전합니다. 초행길 인생이 안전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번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성도님들에게 재밌는 이 성경에 읽는 재미가 생긴다면, 말씀의 맛을 느끼게 되었다면, 올 한해 성경을 읽게 되었다면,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성경 읽기를 좋아하게 된다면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복이 되는 것이죠.
시편 1편 1절에서 3절 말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게 될 때 죄인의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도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게 되고 주야로 묵상하는 가운데 그냥 저절로 내 안에 들어온 그 말씀이 또한 온 우주에 가득 찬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더불어서 우리를 형통의 길로 인도하신다 말이에요. 유럽 교회가 무너지게 된 계기가 경건주의 때문이라. 경건주의라는 게 뭐냐면 개인적 체험을 강조하는 거거든요. 성경 읽기도 개인적으로, 또 사회봉사도 개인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개인의 체험을 강조하다 보니까 교회의 공적인 책임을 약화시켰다. 또 잘 믿어보겠다고 하다가 조금 다르면 그냥 교단이 막 쫙쫙 나눠지고 교파가 나뉘어지고, 특별히 개인적 체험을 강조하다가 신학적인 지식, 교리교육을 무시하는 가운데 지성적인 요소가 약화됐다. 갑자기 나타난 계몽주의, 합리주의에 적절한 대응을 못했다. 그래서 교회가 비상식적인, 비이성적인, 비과학적인 그런 집단이 돼버렸고, 그래서 유럽에서 쇠퇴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체험도 중요하지만 말씀이 없는 체험은 어떻게 될까요? 맹신이다, 맹신. 그래서 잘못된 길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기반은 성경이 돼야 되고요. 그 위에 이성도, 우리 교회의 전통도, 그리고 개인의 체험도 그 위에 균형 잡혀서 세워져야만 합니다. 말씀이 없으면 나머지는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어디에 쌓아놓고 계십니까? 난 체험이 있어. 난 변하지 않아. 잘못 갈 수 있어요. 나는 오래동안 교회 다녔어. 내 몸은 교회의 전통이 다 새겨져 있어. 말씀이 없으면 무너지는 거예요. 아, 난 똑똑해. 나는 뭐 다 분별할 수 있어. 말씀이 없으면 무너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내 안에 말씀의 부흥을 주옵소서. 주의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먼저 성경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나로부터 부흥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로 인하여 은혜 받은 나로 인하여 상황과 환경과 역사를 바꾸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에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응답받는 복된 성도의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나와서 찬양하겠습니다.